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454일차고요. 오늘은 마음 챙김을 실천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챙김이란 자신의 마음을 주의 집중해서 알아차리고 실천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현재에 집중해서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인식하는 데 도움을 주죠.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은 건강한 정신을 통해 자신을 잘 가꿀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일상에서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적 안정을 찾는 데 도움이 되니까요. 어떻게 하면 마음 챙김을 잘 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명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조용한 곳에서 잠시 명상을 해보세요. 나에게 집중하고 호흡을 들이쉬고 내쉬는데 집중해 봅니다. 호흡의 리듬을 느끼면서 자신의 신체 변화를 느껴봅니다. 감각으로 인식한 나의 몸을 인지한 상태로 명상을 해보는 건데요. 마음을 비우고 많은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생각이 떠오르면 호흡에 집중하기를 반복해 보세요. 영상을 마치면서 현재에 더욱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바디 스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독일의 아우토겐을 들어보셨나요? 자신의 신체에 집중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자신의 몸을 스캔해 보세요. 감각을 느껴보는 것도 좋습니다. 신체의 각 부위에 집중하고 스캔하다 보면 감정이나 느낌을 인식할 수 있는데요. 긴장이 되는 경우는 의식적으로 이완시키고 편안한 감정이 들도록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환경과의 조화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주변에 산책할 수 있는 등산로나 공원으로 나가보세요. 주변을 관찰하고 환경을 느끼는 건데요. 새소리나 풀벌레 소리를 들어보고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바람이 피부에 닿은 느낌이나 발이 땅에 닿는 느낌을 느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주변 환경을 잘 살펴보고 마음 챙김을 실천해 보세요. 부정적인 감정이나 느낌이 들었다고 하더라도 금세 해소될 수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과 함께 지내는 과정에서 구체적인 마음 챙김을 실천해 보세요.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적인 안정을 찾을 수 있는데요. 자신의 신체에 집중하고 명상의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연과 함께 하면서 자신의 감각을 느끼고 집중하기를 반복해 보세요. 자신의 감정에 충실할 수 있습니다. 더 나은 정신적 안정을 찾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네, 오늘은 마음 챙김을 실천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